호주에서 있는 189라는 비자 있는데요. 와, 진짜 사람들은 다 받으려고 난리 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스웨국인은 나는 그냥 거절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의 친구들 중에 지인들은 다 묻더라. 야, 너 미쳤어? 그거를 왜 포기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오늘 영상 보고 나면 어? 저도 이거 포기할까 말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딱 그 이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봅시다. 자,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모르신 분들 위해서 저는 지금 호주 브리즈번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 예쁜 서니뱅크 보시다시피 여기 밖에서 앉아 있는데요. 근데 오늘은 여기 날씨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라 오늘은 딱 189 영주권 비자에 대해서 여러분이랑 조금 얘기하고 싶은데요. 그냥 딱 그 비자 말고 제가 왜 거절했는지 여러분께 조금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요. 뭐 일단은 모르신 분들 위해서 저는 호주에서 감독입니다. 예, 저는 대사 쓰고 촬영도 하고 약간 영상 제작도 하고 이것저것 다 그런 장의적인 일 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회사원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우리 사장님 저한테 와, 엘리야, 회사에서 일 너무 열심히 하고 있고 너무 잘하고 있는데 혹시 영주권 따고 싶냐고 한참 생각해봤는데, 왜냐면 호주에 가기 전에 딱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한국에서 7년 살았는데 물론 한국에서 다시 살고 싶지만 만약에 호주에서 영주권, 호주 여권 딸 기회 생기면 따고 싶죠. 물론 언제든지 호주에 가서 일할 수 있고 언제든지 원한 만큼 호주에서 여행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은데 그렇지 않을까요? 그리고 나중에 애기 있으면 그 애기들 위해 뭐 이득 될 수도 있죠. 그냥 지금은 호주에서 7개월 살았는데 딱 이 기회가 생겼습니다. 대부분 다 딱 인생에 한 번만 생긴 기회 저한테 생겼죠. 제가 왜 거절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가 비자 비용. 저는 뭐 돈 모자라서 돈 적은 것도 아니고, 근데 솔직히 비자가 너무 비쌉니다. 솔직히 비자 신청비 4,240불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영어권 나라에 안 왔으니까 영어 시험도 해야 되고 그거도 뭐 대략 50, 60만 원 정도 들고, 뭐 건강검진, 경찰 증명서, 그 다음 막 기타 비용 이거저거 다 비용 되게 많잖아요. 비용 다 합쳐서 거의 700만 원 정도 들어요. 그래서 막 저는 물론 700만 원 있는데 이만큼 호주에서 살고 싶을까요? 저는 약간 스웨덴 사람인데 그래서 막 무한하게 유럽 어디든 갈 수 있는데 어디든 일할 수 있지만 호주도 살아야 되나요? 막 딱 그렇게 생각하게 됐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호주에 가기 전에 제가 상상했던 이런 완벽한 나라였으면 행복하게 그 700, 800만 원 정도 내고 비자 신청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하는 만큼 호주는 그 정도 완벽한 나라 아닙니다. 여기에서 한국에 비해서 단점 너무 많습니다. 자, 첫 번째가 여러분 상상조차도 못했던 거, 호주에 있는 의료 시스템. 너무 춥다고 생각하는 사람 있긴 있지만 실은 아닙니다. 진짜 아닙니다. 호주에서 솔직히 긴급 진료 빼고 다 개 비싸요. 저는 얼마 전에 General Practitioner GP에 가려고 그랬는데 일반 의사 건강검진 같은 거 그 호주에서 GP라고 하거든요. 일단 호주에서 일반 의사들은 GP들은 다 영어 못해요. 다들 인도 사람이거든요. 다들 영어 못하고 그래가지고 여러분 스토리 하나 있는데 얼마 전에 그 GP에 갔는데요. 거기 가서 저는 감기에 걸렸다 말했더니 그 사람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영어로 말을 했는데 저는 아 코가 엄청 막혀서 그리고 그 목도 아픈데 혹시 그 감기약 있냐고 물어봤더니 그 사람은 저 엄청 오래 쳐다보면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렇게 컴퓨터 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 도대체 뭐 치고 있는 건가요? 여기 환자도 아니고 그 뭐 입력하는 건가요? 봤더니 챗GPT한테 저의 증상 물어봤어요. 이야, 20, 30만 원 내고 챗GPT한테 물어보기. 그런 의사 호주에서 너무 많습니다. 솔직히 많은 거 아니라 거의 다들 그렇게 하거든요. 레딧에서 검색해 보시면 이런 경험 진짜 많거든요. 저도 포함이죠. 두 번째 거 여러분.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나중에 수술해야 할 수도 있죠. 아니면 저는 스케이트보드 타는 사람인데 만약에 다리를 부러지면 호주에서 병원 갈 수 있을까요? 못 갑니다, 여러분. 여기 다리 부러지면 200, 300, 400만 원 정도 내고 수술비 내야 되죠. 물론 나중에 영주권 타서 메디케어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죠. 근데 한국보다 훨씬 비싸요. 훨씬 비쌉니다. 그리고 솔직히 한국만큼 여기 병원 좋은 거 아니에요. 호주에서 치과 미쳤어요. 와, 미치겠네요. 진짜 저희 친구가 사랑니 엄청 아파가지고 치과에 갔는데 사랑니 뽑는 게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저희 친구가 외국 사람인데 기본적인 보험 있지만 150만 원. 이야, 한국에서 10만 원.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만약에 젊은 분 되게 많으면 뭐 20대, 30대 정도이면 물론 이런 문제 없을 수도 있죠. 나중에 여러분 나중에도 생각해야 됐잖아요. 영주권 타고 여기 장기적으로 살 예정이면 나중에 병원 가고 싶을 수도 있고 GP 가고 싶을 수도 있고 치과 가고 싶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신과 가고 싶을 수도 있고 이런 게 호주에서 너무 비쌉니다. 너무 너무 비싸서 여기 살아남기 너무 힘듭니다. 예. 그래서 지금까지 돈에 대해서 얘기 많이 했는데 뭐 비자 비용이랑 그 다음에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언급했는데요. 다음 거 여러분, 한국인들은 다 오해하는 거, 와, 호주에 가면 여기 돈 엄청 많이 벌 수 있다. 여기 막 부자 될 수 있다. 여기 최저임금 2만 원이거든요. 미친 거 아닌가요? 그 와중에 호주 물가가 얼마 비싼지 아세요, 여러분? 호주에서 최저임금 벌면서 사는 게 불가능합니다. 물론 저는 최저임금 받지 않지만 그래도 만약에 받으려고 하면은, 만약에 저희 애기들 나중에 최저임금 받으려고 하면은 저희 아내 엄청 힘들 겁니다, 여러분. 빅맥 세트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17,000원입니다. 17,000원. 우, 한국보다 두 배네. 근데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여기 사는 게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여러분? 물가뿐만 아니라 여기 사는 게 미쳤습니다. 호주에서 절대 집 구할 수 없고 호주에서 아무리 고급스러운 일 있어도 여기 혼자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호주에서 부부 사이면 물론 혼자 살 수 있지만 여러분 혹시 시드니랑 멜번이랑 브리즈번 원룸 하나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한 달에 400, 500만 원 정도입니다. 그 정도 비쌉니다, 예, 여러분. 그래도 아무리 여기에서 아무리 최저임금 22,000원이라도 2만 뭐 4만 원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월세 때문에 이것저것 비용 때문에 계속 서버려요. 여러분 마지막 거, 호주에서 너무 심심합니다. 여기에서 가게들은 다 3시, 4시 정도 닫고 지금은 딱 토요일 3시거든요. 오늘은 주말 있잖아요. 가게 보러 가고 싶은데 닫혀 있어요. 왠지 토요일이니까 호주인들은 쉬어야 되니까 3시, 4시까지밖에 안 운영하고 만약에 늦게까지 운영하면 엄청 비싸거든요. 식당이든 다른 가게든. 그래가지고 여기서 사는 게 심심하고 불편합니다. 여러분 한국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골에 가도 인천에 가도 서울 아니라도 할 게 되게 많잖아요 여러분. 진짜 계속 열려있는 카페, PC방, 노래방, 친구 만나서 사진 찍기, 이런 재미있는 행동 되게 많은데, 근데 호주에서 돈 많이 벌 수 있다고 그렇다 치자. 근데 뭐 여기 할 게 없으니까 돈 벌어서 뭐 하게, 뭐 할 건데요 여기에서. 그럼 호주에서 영주권 타고 여기 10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면서 돈만 벌 거예요? 늙어가면서? 나 그렇게 살기 싫어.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런 이유들 때문에 호주에서 189 영주권 비자 거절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호주에서 단기적으로 살기 싫은 게 아니라 저는 다른 비자도 신청할 수 있는데 그 482 비자도 있는데 그거 신청할까 말까 아직도 생각하는 중이지만 근데 영주권 호주에서 안 딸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호주에서 영주권 탈 기회 생겼으면 잡을까요? 아니면 잡지 않을까요? 댓글에서 한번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집에 갈 겁니다. 이렇게 지루한 호주에서 집에 갈 건데요. 여기 사람도 없고 누가도 없고 와 너무 재미없다. 난 갈래.